안녕하세요. 오늘은 벌크선 화물을 하역하고 있어요. 벌크선 화물은 포장되지 않는 상태라서 이렇게 가루가 엄청나게 날려요. 어, 기관장님, 지금 이 가루 카레 가루인가요? 이게 카레 가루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의 양의 가루, 카레 가루면 진짜 인도 사람들이 며칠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유황 가루 같아요. 자, 유황 가루가 이렇게 이제 사방에 흩어져 나와요. 근데 우리 기관사 입장, 항해사 입장에서는 이 유황가루를 계속 마시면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당연히 안 좋아요. 그래서 이런 하역 작업을 할 때는 우리 선내로 들어오는 외기 공기를 다 차단해 주는 게 좋아요. 오늘 이렇게 벌크선 하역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